잠깐 제가 풀악셀 한번 밟아볼게요. 어, 조금 <laughs> 아, 출력은 아, 출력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데 그래도 얘가 훨씬 더 경쾌하다.
아, 훨씬 더 괜찮아요. 아, 이 확실히 이 고알피엠에서 밀어주는 힘이 좋네.
어,
저거는 알피엠이 고알피엠이라도 토크감이 안 느껴졌는데
아, 근데 이게 더 조용한 것 같아요, 차가.
훨씬 조용한데요?
오, 이상하네. 안녕하십니까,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지금 제 마음에 꽃도 찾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구독자님들도 다 잘 지내고 계시죠? 이 봄맞이에 딱 놀러가기 좋은 두 차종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BMW 오이공아이, BMW x3. 또 엑스쓰리랑 오이공아이랑 가격대가 아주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패밀리카를 한번 보신다고 하면 큰 이제 고민이 되지 않으실까 해가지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엑스쓰리와 이제 오이공아이를 고민하신다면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외관하고 실내 공간, 트렁크 공간 이런 것도 상세하게 볼 테지만 이제 시승까지 같이 제가 직접 해보면서 생생하게 제가 이 느낌을 이제 구독자님들에 같이 전달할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구독자님들 보기에는 어떠신가요? 지금 제가 이렇게 서보면 제 키가 한 백칠십칠 정도 되는데 어, 제 허리까지 본넷이 옵니다. 확실히 에스유브이답게 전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 그래서 승차를 해보면 확실히 오이공아이랑 큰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옆에서 같이 이제 오이공아이를 보고 있는데 이 차의 전폭의 차이는 크게 많이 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주차하거나 뺄 때 좀 불편함이 있지 않을까, 차가 엑스쓰리가 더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폭은 큰 차이가 없다는 걸 제가 볼 수가 있고요. 클래식 에스유브이답게 정석으로 이렇게 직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건 타봐야 돼요. 뒷좌석이나 이런 부분. 이게 높잖아요. 이게 높으면 상하차가 편해요. 세단은 이렇게 수그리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엑스쓰리가 이렇게 편할 것 같아요. 이제 머리를 안 수그리고 들어가는 이런 것들, 이런 게 엑스쓰리가 되게 큰 장점이고, 저는 오이공아이를 또 탔었는데 이게 카시트를 만약에 설치를 한다고 하면 얘를 이렇게 안아 가지고 그 오이공아이는 이렇게 넣어야 돼요. 허리를 <laughs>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고, 근데 엑스 쓰리는 카시트가 있다고 가정하면 그냥 바로 이렇게 딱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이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이제 전고가 스펙상 십오 센티미터 정도 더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큰 이점인 것 같아요. 저도 이런 부분이 많이 끌리는 것 같고, 근데 얘도 생각보다 일반 세단보다는 많이 높습니다. 확실히 이전 세대보다 본넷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을 보시게 되면 휘일베이스 자체가 엑스 쓰리보다 훨씬 깁니다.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서 길이 자체는 오 시리즈가 훨씬 더 긴 부분을 보일 수가 있고, 얘가 세단이니까 좀 더 날렵한 이런 느낌의 어, 컨셉을 가지고 있고, 오 시리즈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말했던 부분이 이겁니다. 이 공간이 이, 이게 조금 여유로우면 허리를 안 숙여도 몸이 들어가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카시트가 있다고 하면 애를 안아 가지고 내가 허리를 숙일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게 허리를 좀 숙여야 되는 세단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한번 앉아 볼게요. 요런 느낌? 확실히 전고에 대한 부분은 엑스 쓰리가 훨씬 더 널널한 것 같아요. 측면에서는 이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제 엑스 쓰리 트렁크 공간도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에스유브이의 큰 장점이죠. 이렇게 개폐가 이제 길게 되니까 긴 짐을 이렇게 편하게 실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냥 바로 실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음. 확실히 이 공간의 이런 거주 부분은 어, 엑스 쓰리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이 하단 부분에 이런 것도 실을 수 있고, 오이공아이는 이런 게 없어요. 음. 봐요. 이거는 이 부분만 이렇게 열리잖아요. 그럼 이 앞부분에 트렁크에 뭘 넣긴 편한데, 이 깊숙한 걸 넣으려고 하면 이걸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지. 허리를 수그리는 게 다른 거죠. 이렇게. 확실히 짐 많으면 에스유브이가 답이다. 자, 운전석 제가 한번 타볼게요. 와, 확실히 이런 헤드룸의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약간 올려 타고 있는 에스유브이를. 그러면 이게 이 각도가 확실히 이게 허리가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허리를 좀 편하게 타시는 분들 에스유브이 되게 좋다고 합니다. 이 창문, 원래 이게 에스유브이는 시야가 엄청 더 높거든요. 근데 이번 엑스 쓰리는 이게 오 시리즈랑 그렇게 시야가 크게 많이 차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전고가 이번에 많이 좀 낮아졌거든요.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만들겠다 해서 그런 부분에서 디자인은 훨씬 더 날렵해지긴 했는데, 이 전고가 조금 낮아진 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되어 있어 가지고 실내도 되게 깔끔하고 세련됐습니다. 오이공아이 바로 타볼게요. 오, 바로 타보겠습니다. 아, 오, 아까 말한 이 창의 시야는 오이공아이가 오히려 훨씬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좋아졌어요. 시야가. 오 시리즈가 옛날 모델보다는 이게 전고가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래도 확실히 세단이 좋은 게 실내의 고급스러움은 오이공아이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인터랙션 바가 같은 인터랙션 바지만 얘가 실내도 훨씬 더 조명이 더 많이 들어가고 이런 레이아웃 자체가 더 깔끔하고 이쁩니다. 모던하고. 오! 오이공아이는 확실히 legroom이 되게 넓고 여기 이 부분이 시트가 확실히 꽉 찹니다. 각도도 어, 편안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C타입도 여기 있고 충분히 성인 네 명이 타는데 큰 지장 없을 정도로 좋습니다. 스피커도 하만카돈 들어가고. 엑스 쓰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뒷좌석을 타, 타보니까 전고는 얘가 편안합니다. 엄청 여유롭죠. 여기 이런 머리 부분이 헤드룸이 훨씬 여유롭고, 그 이거 보이세요 혹시? <laughs> 얘는 가족을 위한 차야. 그냥 패밀리카. 선블라인드 있죠. 저기 오이공아이는 선블라인드가 없었거든요. 와이프가 좋아하겠다. <laughs> 제가 오늘 뒷좌석하고 트렁크랑 모두 다 공간을 확인해 봤는데요. 어, 자세한 거는 또 제가 주행 시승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 차를 한번 더 타보면 조금 더 어떤 차가 더 패밀리카로서 좀 더 나을지 한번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자, 엑스 쓰리를 먼저 탔습니다. 먼저 출발하기 전에 지금 타는 차는 엑스 쓰리 이공아이 베이스 모델입니다. M 스포츠 패키지랑 그렇게 승차감은 큰 차이가 없어서 이 차로 시승을 해보셔도 충분합니다. 김해 전시장에 시승차가 있습니다. 오, 얘가 출력은 똑같아요. 오이공아이랑 백구십 마력이고 토크도 똑같거든요. 삼십일 토크. 무게라든지 지금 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전자식 사륜구동을 들어가 있어요. 엑스드라이버라는 사륜구동이 들어가는데 이게 무게 배분이 자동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륜구동 엑스 쓰리를 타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잠깐 보던 것처럼 시야는 그렇게 오이공아이랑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다. 음.
방지턱 엄청 부드럽네요.
예, 생각보다 음.
약간 의아한 게 말씀하신 것처럼 대시보드가 높아가지고 시야가 좀 좁은 느낌.
예. 에스유브이 치고는 그죠. 음. 그리고 잠깐 제가 풀악셀 한번 밟아볼게요. 어, 조금 <laughs> 조금 달린다. 어. 근데 확실히 사륜구동이라 가지고 갑자기 쑥 치고 올라가는 그런 부분은 조금 오이공아이보다는 둔한 것 같아요.
아, 사륜이라 둔하네.
오이공아이 실내 공간 이런 부분도 핸드폰 거치 하나만 하는데 불편한데 얘는 여유롭게 뭐 짐 같은 걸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음, 엄청 엄청 넓네요.
음.
확실히 이 시트의 착석감은 제가, 제가 아이 파이브를 탔었잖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실내도 이게 바뀌면서 이런 부분이 인터랙션 바가 들어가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도 들고, 다만 이런 부분은 조금 좀 더 고급 재질을 써주지 조금 아쉽네요. <laughs> 모두 다 만족할 수는 없다. 근데 확실히 시야는 모르겠는데 에스유브이라서 이게 내가 위에서 이제 내려서 이제 운전하니까 운전이 좀 편하네.
결국 이게 이제 그 우리 패밀리 카에 좀 적합하다 보니까.
맞죠? 그죠. 이제 패밀리카 입장에서는 아까 트렁크 공간이나 이런 것도 다 비교해 봤지만, 특히 자녀가 영유아 또는 딱 초등학생 때까지는 에스유브이가 꼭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음. 이제 제가 이제 아이가 한 지금 네 살 정도 되는데, 지금부터 거의 초등학교 때까지는 같이 여행을 가고 이런 기회들이 많대요. 캠핑이나 이런 걸 준비한다고 하면 이 차가 조금 확실히 더 활용적일 것 같습니다. 실용적이고. 어.
내가 차에 대한 불편함이라도 없어야 가족들하고 보내는 시간이 조금 더 즐겁지 않을까.
그렇죠.
어, 예. 나가는데, 이미 나가는데 짜증이 나 있어. 차 짐 실다 짜증이 나버렸어.
어, 어, 그렇죠.
뭐 안 좋을 거 아니야, 아무래도. 예, 예.
아, 어차피 운전은 뭐 제가 하는데 짐 다 실어놔야지.
그러지.
그런데 뭐 자꾸 그걸 넣고 빼고는 어차피 남자가 하는 거예요. 그거 여자가 그렇게 많이 하기 어렵잖아요. 그 와이프 대신 내가 다 들고 하고 애도 내가 안고, 아, 그래서 에스유브이가 자꾸 손이 가나 싶기도 하고. 음. 그래요. 음.
그리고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여자분들이 운전을 잘 못한다고 해서 작은 차, 낮은 차 이런 걸 선호하시는데 오히려 운전해 보면 에스유브이가 편하거든요.
음. 네. 맞아요. 음.
어, 시야가 개방감이 훨씬 좋아서.
그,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음, 실제 자녀를 내가 태우는데 내 아이가 혹시나 사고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스러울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아직까지는 에스유브이가 더, 더 단단하고 뭔가 좀 그렇잖아요.
훨씬 단단하니까. 어.
밑에 깔려 있는 것보다 위에서 이제 때려 박으면 충격량이 확실히 다를 수밖에 없지.
그러면 안 되지만
예, <laughs> 그죠? 니.
<laughs> 사고 났을 때도 아무래도 안전성에 있어서 훨씬 더 유리한 차량이 에스유브이죠.
<laughs> 어. 예, 맞습니다.
좋네요, 차.
맞죠?
네. 이게 얼마라고요?
아, 이거는 칠천만 원, 아, 칠천오백삼십 M 스포츠 패키지 기준으로.
아, 요거는 승차감도 좋고 편안하고, 다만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뭔가 스포티한 느낌은 좀 떨어진다.
음.
맞나요?
맞죠. 이게 사륜구동이니까. 감독님 뒤에 제가 한번 타봐도 돼요? 뒷좌석도 한번 타보고 싶어가지고. 어. 제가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패밀리카는 뒷좌석을 꼭 봐야 되거든요. 운전석만 보면 의미 없지.
어,
우리 구독자님 입장에서 내가 꼭 타보겠습니다. 어, 우리 와이프도 타야 되고.
아들도 타야 되니까. 어, 근데 확실히 선블라인드 있는 게 훨씬 좋다. 이 시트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서 있거든요. 각도가 뒤로 제껴지지 않는 건 되게 불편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바른 자세를 솔직히 유지하기에는 얘가 조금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방지턱 뒷좌석 어떻습니까?
오! 어, 솔직히 잘 모르겠네. <laughs> 어, 아따, 이게 운전하는 거랑 확실히 뒤에 타는 거랑 다르네. 그 이 뒷좌석에 이게 캉 하는 건 좀 어쩔 수 없나 봐, 에스유브이라서. 근데 legroom은 진짜 어, 생각보다 널널합니다.
널널해요.
전고도 많이 남고. 그렇지, 이게 있어야 완벽하지. 세단은 이거보다 승차감이 저는 더 좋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어쩔 수 없잖아요, 그게 만들어진 구조상.
그렇죠.
약간 포근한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제가 뒷자리 별로 앉아볼 일이 없긴 한데 에스유브이 뒷자리를 오늘 앉아보니까 그래도 이게 개방감이 이렇게 있어서 좀 시야가 내가 편해서 좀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세단은 이렇게 좁으니까 좀 답답할 것 같은데 되게 이제 개방감이 있네요. 스피커가 그 엑스 쓰리가 조금 더 등급이 낮아요. 트위터가 옆에 없잖아요. 음. 하만카돈도 아니고 해서 좀 그런 게 아쉽다.
아쉽긴 하지만 패밀리카에는 필요 없는 옵션이다. <laughs>
<laughs> 뭐 감독님 저보다 더 영업사원 다 됐네요. 이번에 BMW 제가 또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이유가 진짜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어요.
음. 음.
자, 오 시리즈로 가보시죠.
가시죠. 감독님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네.
남자는 어쩔 수 없나 보다 지금. 바로 타보니까 아, 오이공아이다. <laughs> 다르다 다르다. 일단 착석감은 오이공아이 무조건 좋습니다. <laughs>
개인차가 분명히 있나봐요.
아, 감독님은 별로세요?
전 별로.
<laughs> 아, 근데 이 시트가 일단 검정이야.
<laughs>
이게 아까는 그 베이지 시트였고 지금 타는 차는 후륜구동 오이공아이거든요.
음.
방지턱도 다르네.
아, 다르네.
어, 바로 차이 나네.
어. 어, 바로 차이 나네, 그래.
아, 이거 뭐 승차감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끝났다 이거는. 후륜구동이 주는 그게 너무 저는 좀 좋은 것 같아.
그치. 그치.
사륜구동은 재미가 없거든요. 아, 출력은 아, 출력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데 그래도 얘가 훨씬 더 경쾌하다.
아, 훨씬 더 괜찮지. 아, 이 확실히 이 고알피엠에서 밀어주는 힘이 좋네.
어...
저거는 알피엠이 고알피엠이라도 토크감이 안 느껴졌는데
아, 근데 이게 더 조용한 것 같아요, 차가.
훨씬 조용한데요?
오, 이상하네. 저 솔직히 캠핑 싫어하거든요.
응?
<laughs> 이야, 일단 승차감 뭐 비교할 거 없습니다. 의외로 제가 아까 말했던 이 시야는 오 시리즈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운전의 이런 편안함이, 아, 이렇게 오, 오 시리즈 잘 만들었구나. 그 이 금액이 또 무시 못 하거든요. 금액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게 칠천삼백, 칠천오백 제일 잘 팔리는 게 이 정도인데, 근데 할인이 없어요, 엑스 쓰리가.
네. 어, 엑스 쓰리는 할인이 없고
얘는 그래도 최소 못해도 오백은 해주니까 그래 따지면 오이공아이가 괜찮지 않나.
기본 오백은 나가고
자꾸 오이공아이를 밀지만,
왔다 갔다 하시네요.
아유, 두, 이, 진짜 내가 구독자님들이나 이걸 보는 사람들의 고객 입장이 되니까 이제 고민될 것 같아요. 음.
금액 때문에 고민이 좀 되네요.
그렇죠. 제일 좋은 건 둘 다 사면 됩니다.
아니,
<laughs> 처음에는 에스 쓰리로 갑니다. <laughs> 근데 엑스 쓰리가 감가상각이 별로 안 돼요. 이 중고 방어가 되게 좋거든요.
음, 가격 방어 좋네.
당연하죠. 이게 많이 찾으니까 중고가. 에스유브이 특징이에요. 뭐 소렌토, 스포티지 이런 거 보면 가격 너무 비싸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국산차도. 얘를 한 사 년 타, 초등학생 때까지 빡시게 타고 그때 열심히 캠핑을 가고 갈아타는 거죠. 어, 해답이 나와버렸어.
<laughs>
일단 엑스 쓰리를 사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trade-in이나 이런 게 되니까 그렇게 하면 재구매 할인도 받고, 어, 겸사겸사 두 대 다 김과장한테.
맞네. 어. 음. <laughs>
<laughs> 제가 얼마나 이 차를 시승을 많이 해보겠어요. 근데 이제 오너의 입장으로서 진짜 진지하게 이렇게 타보니까 또 세상 또 다른 시선으로 느껴지네요.
음,
이 영상을 촬영할 때는 어, BMW 배지 버리고 촬영합니다.
음.
<laughs> 영업선 아닙니다. 너무 또 입에 발린 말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지금 제가 오너형 드라이브를 제가 혼자 타 이렇게 타잖아요.
네,
이러니까 오이공아이가 너무 좋은데 또 정신 차리고 생각해보면 또 유모차 싣고 <laughs> 허리 숙여가지고 우리 시온이 카시트 하고 뒷좌석 한번 타보면 또 마음이 싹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어, 그쵸. 합,
이제 제 뒷좌석도 또 한번 바꿔서 감독님 다 보고 저도 뒷좌석 한번 다 보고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어우씨, 이렇게 빼요? <laughs> 어, legroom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막상 저는 오 시리즈가 훨씬 더 길 줄 알았거든요. 공간을 잘 뺐네, 엑스 쓰리가 이번에.
방지턱?
아, 어? <laughs> 방지턱 운전석만 그 좋나? 아, 이 두 차량을 제가 뒷좌석도 타보고 앞좌석도 다 타보니까 더 고민돼. <laughs> 더 고민되는데 이 오이공아이를 극찬을 했지만 제가 지금 시기에서는 엑스 쓰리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카시트 이렇게 딱 놓고 했으면 뒷좌석은 또 느낌이 다르겠죠.
음, 연비는 어때요, 두 개?
아, 연비는 이 세단이 조금 더 좋습니다. 오이공아이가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고 걔가 이제 한 십, 십, 십 조금 넘거든요. 사륜구동이잖아요. 그리고 에스유브이가 더 무겁고.
그래서 우리 과장님은 결과적으로 지금 선택해야 된다면
저는 엑스 쓰리를 할 것 같습니다.
엑스 쓰리를.
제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 시승은 너무 즐겁게 했고요. 이 총평은 제가 차를 대놓고 자세하게 한번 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이공아이와 엑스쓰리를 시승을 마치고 왔습니다. 충분히 이 제가 이 마음이 전달됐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아직 세 살 아이를 가지고 있는 이 가정의 그 남자로서 저는 아직은 엑스쓰리가 훨씬 더 마음에 끌리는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나 봐. 이게 아빠의 마음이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 나이가 어리다고 하면 엑스쓰리에 훨씬 더 마음이 많이 가실 것 같아요. 그만큼 실용성이 너무 좋아, 패밀리카로서. 다만 내가 혼자였거나 아니면 애들이 좀 다 커서 와이프랑 나랑 혼자 탈 것 같아. 그러면 저는 무조건 오이공아이를 선택했을 것 같습니다. 이전 오이공아이 오 시리즈에 비하면 확실히 차가 많이 커지면서 충분히 패밀리카로서 활용이 훨씬 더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큰 점수를 주고 싶어요. 저는 구매하실 때 금액을 무시 못 하거든요. 근데 엑스쓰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자나 이런 부분들이 어, 지원해 주는 게 없어요. 근데 오이공아이는 무이자가 되는 그런 상품이 또 있다 보니까 그런 매력적인 부분을 또 고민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 현금으로 내가 살 여유가 되시면 또 엑스쓰리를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다만 내가 또 할부 계획도 있다 하시면 충분히 오이공아이로 패밀리카로 같이 되니까 한번 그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무이자라든지 금융상품이라든지 가격인 이런 부분이 또 고민이 되신다 하면 언제든지 저한테 상담 문의를 주시면 이제 고객님 상황에 맞춰서 제가 차량도 추천을 드릴 거고 금액도 제가 확실하게 컨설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혹시나 또 이제 또 다른 차량 리뷰가 궁금하시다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이 또 나갈 때쯤이면 저희 코오롱 모터스 김해 전시장이 새롭게 완전 뒤바뀌어 있을 거예요. 주저 마시고 언제든지 커피 한잔 하러 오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